요 차량 칠천오백만 원에 지금 판매하는데 포드 트랜짓입니다.
네. 처음에 수입할 당시에 소비자가가 대략적으로 칠천이백 정도.
네. 그렇죠. 차량가만 해도 칠천이백이면 삼백만 원에 만들었다는 얘기잖아요.
예. 네네.
<laughs> 나머지는.
맞습니다.
근데 이백육십오 킬로미터 주행했어요.
네.
<laughs> 전시차였습니다.
네.
아, 새 차입니다. 새 차. 지금 뭐 스티커도 안 떼고 네, 이백육십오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기 때문에.
네.
네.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리무진 다 시트로 다 되어 있고, 자, 새 차기 때문에 뭐 깨끗하죠.
리무진 시트로 씌웠고요. 네.
광 <laughs> 타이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주행 안 했던 차입니다.
네.
자, 화장실 샤워실이 안 보이죠.
네.
자, 말 그대로 그냥 통으로 쓰는 차인데 화장실 샤워실이 없는 게 아닙니다.
맞습니다. 네. 그리고 안에서 간단하게 샤워는 할 수 있습니다.
요것도 이제 올리면 이제 네, 공간이 되고, 내리면 또 테이블 되는 거니까 차박용으로 쓰기에 딱 좋은 차.
네.
네, 모기장 네, 빼셔야죠. 네. 새 거기 때문에 <laughs> 아주 깨끗합니다. 이거 뭐 시차인데 요게 지금 저, 어, 소위 말하는 swivel 되는 거죠.
완전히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. 회전이 되죠. 예, 예.
네, 돌아갑니다.
예.
돌아가서 뒤를 볼 수 있게끔.
이렇게 해서 돌아가고요.
네. 뭐 풀옵션입니다. 또 에바스페커, 무시동 히터 디 파이브 들어가 있고요.
네.
네, 컨트롤 패널 쪽 다 새 겁니다.
네.
배터리가 육백 암페어 네, 들어가 있고요.
네, 맞습니다.
갈비살이 나오네요. 어, 눈 공간이 생기죠.
예.
여기에 네,
놓고 이쪽 들어와서 이쪽에 제가 먼저 요걸 이렇게 매트리스를 접은 다음에 이거를 들어 올립니다.
음, 네. 오, 이게 또 비밀 공간이 나와요.
이렇게 침상을 <laughs> 들어 올리면 예, 타일이 있습니다.
타일 깔려 있어요. <laughs> 여기에 아이디어 기가 막히네요.
상부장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간이 화장실이 이런 식으로
아, 아, 이거 이제 밖에 쓸 수 있는 이제 그런 샤워 공간.
이런 식으로 해서 네.
아, 이거 괜찮은 아이디어인데?
이렇게 해서
샤워 공간을 이렇게 히든으로 해놨기 때문에 네. 이거 샤워하는데 전혀 문제 없거든요.
네네
네, 들어오면 널찍한 공간에 장기 여행하실 분들에게는 이 차를 제가 추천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, 예,
젊으신 분들 중에서 나 세계 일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.
그렇죠. 예,
그리고 여기 에어컨입니다. 에어컨 다 숨어 있어요.
예, 에어컨 별거 에어컨 쓰고 있습니다.
네, 무시동 에어컨. 네, 충분합니다.
마지막에 히든 카드 티비가 이렇게 해서 티비, 티비 관절을 내리면 이렇게 해서 예, 밀어놓고 이렇게 하면 <laughs> 깔끔합니다.
어, 네. 이렇게 해서 와, 야, <laughs> 야, 이 독특한데요? 야, <laughs> 공간 차지 안 하고.
예. 그래서 아까 화장실 샤워실처럼 공간 차지가 전혀 없습니다.
네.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차산리 오삼이 다시 일 번지로 내비 찍고 오시면 바로 구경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바로.
칠천오백만 원인데 네고도 가능하죠?
네. 예.
일부 네고 가능합니다.
일부 대여 가능합니다.